꿈과 함께 미래와 함께 AM 1230 우리 방송 원더풀 투데이 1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원더풀 투데이 1부 오늘 이 시간은요. DK 건강보험의 헬스케어 전문 플래너 데이빗 강 대표님 함께해 주십니다. 자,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많이 바쁘신가 봐요. <laughs> 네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오늘 주제를 먼저 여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Supplemental Security Income Benefit에 대해서 그러니까 Medi-Cal의 하나의 종류인데 SSI Medi-Cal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네. 아하. 좋습니다. <laughs> 예.
네네.
자, 이 뭐죠? 이 메디컬 수혜자들. 예. 제일 먼저 뭐 이 메디컬 수혜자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여기에 속할까요?
일단은 Medi-Cal 수혜자라고 하면은 income이 정부에서 정한 income보다 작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Federal Poverty Level, 그러니까 연방 빈곤 지수라고 하거든요. 연방 빈곤 지수 이하의 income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일정한 정부에서 이 benefit을 줘요.
네네네.
그러니까 Medi-Cal benefit을 주는데 Medi-Cal이 크게 네 가지 종류의 Medi-Cal이 있어요.
네네.
income에 따라서.
네네.
첫 번째가 오늘 제가 말씀드릴 Supplemental Security Income. 두 번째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갖고 계시는 Aged and Disabled Federal Poverty Level Program. 세 번째가 Medi-Cal with a Share of Cost. 네 번째가 250% California Working Disabled Program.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네네. 말씀해 주시죠.
네네네. 근데 오늘 먼저 그 우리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SSI, Supplemental Security Income Benefit이라는 거는 주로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welfare를 말하는 거예요.
네네. 네.
Welfare. 그러니까 우리 welfare 받는다, welfare 받는다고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죠.
네네네. 그렇죠.
이 welfare를 받기 위한 조건은 첫 번째가 그 은행 통장이나 모든 자산이 혼자 사시는 경우에는 2,000불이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아이고, 그렇군요.
두 분이 사실 경우에는 은행 잔고가 3,000불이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매년 그 통장이나 아니면은 또 우리 life insurance 생명보험의 cash value가 넘어간다거나 아니면 stock에 돈을 가지고 있다거나 이러시면 안 되는 게 이분들이고, 이 올해로 해서 나머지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Medi-Cal 조건 중에서 세 가지 Medi-Cal은 이 자산 조건이 없어졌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아직까지도 그 asset이 limit가 되는 거는 Welfare를 받는 Medi-Cal SSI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산은 2,000불, 3,000불 제가 말씀드렸고 income은 혼자 사시는 경우 같은 경우는 1182불 94센트, 두 분이 부부가 같이 사시는 경우에는 2022불 83센트 미만인 사람들이 이 SSI medical을 받습니다.
어허. 네네. 네네네. 아, 월로 말씀하시는 거죠?
월로 말하는 거죠. Month.
아, 예.
이거는 어떤 거냐면 미국 연방 정부에서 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의 최저 생계비, 뭐 주택 렌트비랄지 음식물비랄지 의료비랄지 이런 것들이 최소한의 아주 가난해도 한 달에 1182불 94센트 미만이면 생활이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이민을 늦게 와서 Social Security 연금을 많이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연금이 600불을 받을 수도 있고 매달 500불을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네네. 네.
근데 나이가 들면은 income이 그거 외에는 없는 경우가 많아요.
어허.
그랬을 때 만약에 500불에 SSA를 받으신다고 하면 500불 마이너스 이 가이드라인 single person인 경우 1182불 94센트 마이너스 500불이면은 682불, 네, 682불 94센트를 정부로부터 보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청할 수 있군요. 아하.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저소득층에게 주는 혜택이네요.
저소득층에 주는 혜택인데 이제 우리 한인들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은 게 뭐냐면 저희 한인들은 이민 오신 세대들이 대부분이고 여기에서 tax credit을 딴다고 해도 생활이 어려워서 income을 작게 세금 보고를 하셔서 Social Security 연금을 많이 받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드시면은 income이 Social Security 연금이 워낙 작기 때문에 500불, 600불 가지고 생활할 수 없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원하는 돈을 받아 가셔야 돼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이제 asset 가이드라인도 2,000불, 또 부부 경우는 3,000불이에요.
네네. 음흠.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SSI를 받는 경우에는 해외에 나갔다 오셨을 때 약간의 그 SSI benefit 제재를 받을 수도 있어요.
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각으로 한번 해보시자고요.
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메디칼 받을 때 2,000, 3,000에 대한 재산의 그 가이드라인이 everybody 다 똑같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었지만 이제는 이 SSI 그 싱글 커플 이 사람들 외에는 전부 다 재산에 대해서는 전혀 관계가 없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SSI를 받으신 분이 한국에 가서 한 달 정도 있다가 2달 정도 있다가 왔다 그러면은 일단은 비행기 왕복 비행기 요금 한 2,000불, 거기서 여행하시면서 숙박비 뭐 한 4, 5,000불 이렇게 될 거라고요, 분명히.
그렇죠.
아니 minimum으로 잡는다고 해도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와서 audit을 받을 경우에 너 개인이 자산이 2,000불밖에 안 되고 매달 정부 보조금 1,182불 94전 갖고 생활하는 사람이 어떻게 갔다 왔느냐 이랬을 경우에
네네. 어떻게 <laughs> 어떻게 왕복 비행기를 감당을 했느냐 이제 이렇게 따지고 들어오는군요.
네, 이랬을 경우에 이제 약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또 있을 수가 있고 그럴 때 이제 보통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아하.
이제 아, 우리 자식이 줘서 줬다 그러면은 이거는 자식이 줘도 income에 잡히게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항상 조심하셔야 될 거고 이런 그 부분이 조금 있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뭐 여행 가는 거는 생각도 못 하겠네요. 여행.
아니요, 생각도 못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떤 분들은 뭐 15일 정도 갔다 오시면 된다고 얘기하시는데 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예, 예. 네네.
근데 일단은 이게 가이드라인이 Supplemental Security Income이라는 거는 우리가 정부에서 생활비 보조를 받는 거고 자산의 그 limit도 2,000불, 3,000불밖에 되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가능하시면은 뭐 해외 여행 가시는 거는 하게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좀 많이 조사해 보시고 연구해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하. 네네. 네. 좀 조심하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예.
갔다 오시면 이제 깎이게 되니까 돈이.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일단 생활비가 깎이게 되니까.
아.
네네.
<laughs> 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주민들은 메디칼에 가입할 수 있다. 그 말씀이시잖아요.
아니요. Medi-Cal이라는 거는 이제 메디케이드라고 해서 미국 연방 정부에서 이 말씀드린 이 가이드라인 이하의 income들에게는 다 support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뭐 캘리포니아에서만 Medi-Cal을 가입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 Medi-Cal이라는 건 메디케이드 프로그램의 캘리포니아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전국적으로 다 이 가이드라인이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아하. 혹시 장애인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네. Disability benefit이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이가 65세가 되기 전에 이 사람이 뭐 신장 투석이나 아니면은 dialysis, 신장 투석이 dialysis죠.
예, 예. 네네.
그다음에 아니면 신장 이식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disability가 되시잖아요. 일을 못 하시는 그런 경우에는 disability benefit이라는 게 있고 이 disability benefit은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이 사람이 full risk disability라는 걸 확인을 하시면은 메디케어를 먼저 신청할 수가 있고 또 Medi-Cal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메디케어, 메디칼, 예.
네, 그 부분은 이제 네, 추후에 이제 disability benefit에 Medicare disability benefit에 대해서 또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근데 오늘 조금 시간이 더 있다고 하면 우리가 이제 네, 우리가 Medi-Cal은 도대체 무엇을 커버하는 건가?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시간 됩니다. 대표님. <laughs> 말씀해 주세요. 예, Medi-Cal. 예, Medi-Cal.
Medi-Cal이 standalone Medi-Cal이 있고 메디케어를 가지고 있어서 또 Medi-Cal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65세 미만의 경우 Covered California plan에 가입하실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이 Medi-Cal을 많이 받는데 이 Medi-Cal은 도대체 의료보험인 거야? 뭐인가? 이렇게 complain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경우는 이제 straight Medi-Cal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들이 받는 straight Medi-Cal만 accept하는 닥터 선생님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Medicare with Medi-Cal, Medicare하고 Medi-Cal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다 accept를 하지만은 Medi-Cal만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을 찾으시는데 주로 이제 FQHC라고 그런 연방 정부나 주정부에서 의료 보조비 donation을 받아서 운영하는 federal level의 그런 entity들이 있어요.
오호.
우리 한인타운에도 있잖아요. 그런 뭐 이름은 말씀 안 해야겠지만 뭐 Care Clinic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 데에서 Medi-Cal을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Medi-Cal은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것처럼 의사들에게 방문할 수도 있고 진료할 수도 있는데 받는 의사가 별로 많지 않다. Medi-Cal Medicare를 가지고 있으면 많겠지만 Medi-Cal만 가지고 있으면 받는 의사가 많지 않으니까 의사 선택이 좀 불편하고요.
아하.
그 다음에 이제 Medi-Cal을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 엑스레이 찍는 거하고 laboratory test에서 피검사 같은 거, MRI 같은 것도 다 찍을 수가 있고요.
네네네.
병원에 입원하시는 것도 이 지금 말하는 건 Medi-Cal Medicare가 아니라 Medi-Cal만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Medi-Cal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의 혜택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 이것도 다 이렇게 커버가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병원에 입원하셔도 수술 받는 거나 nursing home에 가서 치료받는 거나 이것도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닥터들에 방문하는 건 어렵지만은 갑자기 막 몸이 아파서 맹장 수술 받으러 들어가시고 병원에 입원하신다 그러시면은 어떤 병원이든지 가셔서 Medi-Cal로 가지고 수술을 받으실, 돈 안 내고 수술 받을 수 있고 nursing home에 가서 치료를 받을 수가 있고 또 그리고 home health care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아하. 네네네. 와.
Home health care. Home health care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집에 와서 자격을 갖추는 medical 의료 서비스 종사자가 와서 집에서 운동도 시켜주고 정리해주고 하는 게 home health care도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처방약 보험도 싱글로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하.
Medi-Cal로 처방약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돈이 쌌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메디케어를 받아가지고 Medicare의 Part D plan을 가지니까 돈을 내라고 그러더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당뇨약 중에서 뭐 아주 좋은 약들이 있어요. Januvia, 뭐 Janumet 이런 것들이 있는데 Medi-Cal에서는 fully $0였는데 메디케어로 가니까 45불을 내달라 그러더라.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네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부분은 Medi-Cal하고 Medicare가 있으면서 Medicare Part D 쪽이 처방약 본선의 우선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copay를 내시고라도 사셔야 돼요.
그렇군요. 당뇨약이 꽤 비싸다고 들었는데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Medi-Cal cost를 공짜였는데 메디케어로 가니까
메디케어로 가니까 또 예.
tier 3가 돼가지고 뭐 5불 내라, 10불 내라 그러는데 그런다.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건 좀 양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메디케어 가지고도 플랜으로 가시게 되면 메디케어가 항상 primary예요. 메디케어가 1순위 payer가 되는 거예요. 모든 의료비나 약보험이나 그다음에 Medi-Cal이 그 secondary가 되기 때문에 메디케어에서 부족한 부분을 Medi-Cal이 pay해준다. 그러나 Medi-Cal이 이제 혼자 가지고 있을 때는 Medi-Cal이 fully cover이지만은 저소득층 보험이기 때문에 다 pay를 다 해줘요. 약이고 뭐고 돈 안 내시고 다 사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나중에 메디케어를 가지시게 되면은 약보험 쪽에서는 약간 불리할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예, Part D 처방약을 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다음에 이제
메디케어 같은 경우.
네네네네.
어허, 예.
그다음에 이제 의족, 의안, 의수 같은 것도 이게 다 Medi-Cal에서는 fully 공짜로 커버가 되는데 이제 메디케어로 가시면은 그 플랜에 따라서 그 커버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와, 네네. 돈을 내야 되는 거군요. 어허. 예.
그다음에 hearing aid, 보청기 같은 경우도 Medi-Cal에서는 fully 다 커버가 되는데 Medi-Cal Medicare 플랜으로 가면은 그 hearing aid의 가격이 제한될 수도 있고.
네. 아하.
또
치과 혜택은 어떻습니까?
아, 치과 혜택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medical equipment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DME, durable medical equipment이라고 휠체어 같은 거, 워커 같은 거 이런 거 있는데 예전에는 그냥 무진장 막 줬거든요.
네네.
Medi-Cal 가지고 있으면은. 근데 요즘에는 그 기간이 있어요. 뭐 워커를 받으면은 몇 년 동안 또 못 받고 그 추후에 받는다. 뭐 이런 그런 기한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ambulance도 커버가 되고요. Medi-Cal 갖고 있으시면은 dental 서비스도 Medi-Cal 가지고 있으면 다 커버가 되는데 그 프로그램이 Denti-Cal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네.
Denti-Cal 프로그램.
네.
Denti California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받는 치과 의사 선생님을 많이 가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Medi-Cal만 가지고 있으면은 의사 선생님 찾기가 어려우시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런 것처럼 Medi-Cal만 가져서 Denti-Cal 프로그램으로 가시면은 뭐 denture까지는 다 커버가 되는데 약간 그 의사 선생님을 찾는데 우리 한인 의사 선생님들은 좀 찾기가 어려워요.
아, 그렇습니까? 아하. 이 Denti-Cal 프로그램이 뭔가 이런 Medi-Cal 수혜자들을 받는 게 많지는 않군요.
그럼 일단은 이 income하고 관련이 있으니까요. 시간당.
네, 그렇군요.
<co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환자 한 사람을 take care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Medi-Cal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한 10불을 받는다고 치면은 Medi-Cal하고 Medicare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100불을 받는다.
<laughs> 예, 예. 예, 예.
뭐 아니 너무 50불 받는데 100불을 받는다 그러면은 의사 선생님이나 뭐 어떤 그 치과 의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같은 시간에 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분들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그렇겠네요.
예, 그런 뭐 꼭 그렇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아하. 네네네.
조금씩요. 수가 자체가.
아하.
네.
<laughs> 예. 자, 메디칼 수혜자들의 조건과 또 혜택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뭐 안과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럼?
네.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그 보험 가입자들이 굉장히 착각을 하는 게 그 안경, 컨택트 렌즈, 검안 이런 거하고 안과 서비스하고 이렇게 구분을 잘 못하세요.
네. 네.
그러니까 안과 서비스라는 거는 medical doctor가 ophthalmologist doctor, 안과 의사 선생님들이 그 우리 몸 안속 안에 들어가 있는 것, 눈 뭐 이런 것들을 수술하시고 검사하시고 하는 게 안과 서비스고.
그쵸. 백내장 수술 뭐 이런 거요.
안경이나 이제 네, 그런 거죠.
예.
안경이나 이렇게 이 그 컨택트 렌즈 검안하는 거는 또 안경점에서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Medi-Cal이나 Medicare에는 우리 신체 내부에 대한 의료적인 서비스는 안과건 뭐 그 모든 게 다 서비스가 되신다고 보시고 대신에 이제 그 안경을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그 컨택트 렌즈를 받는 것이나 그런 것들은 이제 그 plan의 benefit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백내장이나 이런 뭐 수술 같은 경우는 혜택이 되고, 예, 메디칼 혜택이 되고요.
그거는 Medi-Cal이죠. Medi-Cal, 그러니까 의료적인 혜택, 의료적인 혜택.
의료적인 혜택.
네네.
아, 그러니까 안경이나 이제 컨택 렌즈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이제 검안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안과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거죠.
예. 아, 그렇죠. 예.
네, 안과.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뭐 더 추가적인 혜택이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이제 그 Medi-Cal, Medicare를 가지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네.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Medi-Cal, Medicare가 완전히 Medi-Cal이 캘리포니아에서 운영하는 CalMed Connect라는 플랜이나 해서 Medi-Cal이 전부 다 HMO 플랜으로 다 돌아섰어요.
네. 네.
Medi-Cal이. 물론 특별한 exception은 있어요. 나는 Medi-Cal 안 하겠다 그래가지고 빠져나오시는 분도 있는데
네.
2023년 1월 달인가요? 그러니까 올해 24니까 작년 1월 달부터 반드시 must로 Medi-Cal Managed Care plan에 join을 하셔야 돼요.
작년이요.
그러니까 Medi-Cal이 예전에는 이제 아무한테나 자유스럽게 가는 PPO plan이었는데 이제 2024년 1월부터는 무조건 Medi-Cal을 가지고 있으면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Medi-Cal의 single HMO plan standalone, 그러니까 Medi-Cal 독단적인 HMO plan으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Medicare하고 Medi-Cal을 그 카운티에서 운영하는 health plan이 있어요. 카운티에서 LA 카운티에서 운영하는 health plan이 있어요. 그래서 그 Medi-Cal과 Medicare를 통합해서 운영하는 Cal MediConnect라는 플랜에 간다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
어허, 그렇군요.
그래서 그게 Department of Healthcare Service DHCS, 그러니까 우리가 Medi-Cal에서 많이 해왔던 그 캘리포니아의 의료 건강 관련 그런 부서에서 계속 지난 수년 동안 진행해왔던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Medi-Cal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무조건 그냥 Medi-Cal standalone HMO plan으로 가거나 Cal MediConnect이라는 health plan으로 가시거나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본인도 모르게 뭐 제가 insurance agent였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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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나니까 그냥 그 Cal MediConnect이라는 health plan으로 들어간 경우도 있고 매년 이제 health plan choose라는 게 폼이 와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서류가 조금 전문가들이 저희도 봐도 선택하는 게 좀 어렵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Cal MediConnect plan에 들어가서 뭐 몇 개월 있다가 다시 저를 만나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가장 중요한 게 이 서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광고 서류도 어떻게 보면은 뭐 그 IRS에서 온 서류처럼 광고가 서류가 들어오니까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그 어떤 서류들이 오면은 가장 그 믿음직한 자녀분들이나 아니면은 지인들에게 이게 도대체 뭔가 한번 꼭 살펴보시길 바래요. 그러니까 그 메디케어 프리미엄 자체, 돈 내라는 서류조차도 어떤 때는 이게 광고인가 보다 하고 버려버려가지고 메디케어를 안 내가지고 cancel돼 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떠한 서류가 오시면 그 서류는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모아놨다가 한번 보시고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세하게 읽어보고.
네.
그렇지요.
자, 오늘 이 시간도 참 좋은 정보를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뭐 헬스 플랜 그 전문 헬스 플래너와 상담하는 게 최고로 좋지 않을까요? <laughs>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이제 좀 물어보고 자녀들이나
일단은 뭐 일단 가장 가까운 close한 relationship이 믿을 만한 사람한테 예, 믿을 만한 사람들한테 이게 물어보시는 게 좋겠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아무래도.
네.
네네.
DK 건강보험의 데이비드 강 대표님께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예.
아, 예.
자, 전화번호를 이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들이 전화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 자,
네, 나중에 제가 왜냐면 저희가 이게 제 방송을 서포트를 받아서 하는데 제 사익을 취해서 보험 번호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또 제 손님들 일반적인 이 정보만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네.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네. 자, DK
저도 전화번호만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예.
전화 많이 받고 괜찮습니다. 네네.
예. 이렇게 시간마다 좋은 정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DK 건강보험의 헬스 플래너, 헬스케어 전문 플래너 데이비드 강 대표님께서 메디칼 수혜자와 또 그 혜택에 대해서 예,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자, 지금까지 DK 건강보험의 데이비드 강 대표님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